안녕하세요. 봉이 유선달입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이 부업, 애드센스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업 실패하는 사람들의 유형 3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력은 하지 않고 떠받아 먹기만 하는 사람, 초반 의욕만 강하고 쉽게 지치는 사람, 처음부터 하루 1시간만 하는 사람. 위에 해당하는 분들은 부업 자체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강의와 전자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강의 중에 하나가 애드센스 승인, 수익 강의인데요. 제일 처음 애드센스를 하기 위해서는 애드센스 승인을 받아야겠죠? 티스토리 경험이 없고 글은 한 개도 써보지 않은 분이 의뢰가 들어옵니다. 이 책을 구매하면 100% 승인이 나나요? 하고 구매를 합니다. 일주일 후 애드센스 승인 떨어졌습니다. 라고 연락이 옵니다. 그리고 전문가 맞냐고 묻습니다. 영어를 번역해서 그대로 올려버렸습니다. 제가 분명히 30%는 바꾸라고 했는데도 말이죠. 이런 분들은 그냥 하지 마세요. 또 다른 분은 처음에 의욕이 엄청나게 타오릅니다. 하루에 글쓰기를 15개씩 팍팍 씁니다. 하지만 블로그는 하루에 너무 많은 양을 쓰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글을 쓰다 보면 90% 이상은 한 달, 두 달 금방 지쳐서 이건 나랑 안 맞아 포기해버립니다. 애드센스는 그야말로 꾸준함입니다. 편법도 시간 단축을 위해서지 꾸준함은 필요합니다. 부업의 종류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시간을 사용해서 돈을 버는 노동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동형 부업이 있습니다. 전자책과 같은 처음 만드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만들어만 놓으면 그 다음에 노력이 들어가지 않는 부업입니다. 향후 우리는 이러한 자동화 부업을 점차 늘려나가야 되겠죠? 세 번째는 반자동형 부업인데요. 처음에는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서 자동형 시스템처럼 만들어는 놓았지만 그 후에는 노동형보다는 노력이 덜 들어가지만 직접 실행을 해야 하는 부업입니다. 예를 들면 애드센스, 쿠팡파트너스, 유튜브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시작해야 할 부업들은 현재는 반자동형 부업인데요. 처음에 자동형 시스템을 만들어 놓지도 않고 수익을 내길 바라는 사람들은 그냥 하지 마세요. 반자동형 부업을 구축해 놓은 다음 우리는 다양한 분야의 자동형 시스템 부업으로 가야 합니다. 예를 들면 지식이 쌓이면 전자책을 쓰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위 영상을 보시면 일주일에 한 권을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